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울 구한 직후 시점에 여기 리머즈 마을에서 대화를 좀 해보고 레다 마을로 돌아가서 대화를 한 번 더 훑어보고 천천히 얘기 나누는 걸로. 여기 밑에 누가 있었나 없었나? 아, 내려와 있구나. 한 명 있었고 이쪽은 더 없지? 여기는 나중에 또 오게 될 때고, 일단 너! 이 카난 제도의 앞바다는 대소용돌이의 영향으로 조류가 상당히 빨라. 그래서 배로도 섬에서 그렇게 멀리 나갈 수 없지. 바로 옆 쿠아테라 섬이나 제메스 섬에 가는 것조차도 무리야. 조류가 심하다고 하는데 뭐 일단 심해서 보통의 경우에는 들어올 수가 없다 정도로만 느껴지게끔 말해주는 거라 볼 수 있겠네. 넌? 저도 남편과 같이 로몬 제국에서 왔어요. 로몬 제국. 허허. 약간 사정이 있어서 제 아버님에게서 몸을 숨기기 위해 둘이서 나라를 탈출했어요. 이건 뭐냐? 뭔 사정이래? 나도 자네처럼 검을 사용하던 검사를 했었다. 무엇보다 상대는 마물이 아닌 사람이었지만 로문에 그러고 보니까 투기장이 있었다고 했었지. 이른바 검투사라는 것이지. 그 이스 라크리모사 다나 8편에서 잠깐 얘기가 나왔었는데 투기장이 있고 거기서 출신이었던 실비아였나 어르신 한 분 만났었지. 이 집안에 또 누가 없구나. 아무튼 로문 제국에서 뭔가 일이 있었다고 알려주는데 난 뭔지 모르겠다. 꼬만녕? 우리 부모님은 사랑의 도피를 했어. 아, 저 도피야? 게다가 엄마가 아버지를 유혹했다나 봐. 멋져? 라고 말하고 싶지만 어머니 얘기니까 그다지 고민한 것은 없었을 거야. 그렇구만. 네가 그 도피의 결과물이었구나. 그렇구만, 그렇구만. 이 피카드들은 아직 멀쩡하고 너는 뭐 또 투덜대냐? 아니스는 어렸을 때부터 바다에서 자라서 건강한 매력이 가득 흘러넘쳐. 그 아니스가 방금 전 지나가는 길에 빵긋 웃어줬어. 혹시 나한테 마음이 있는 걸지도 몰라. 하지만 그때 나름의 녀석들의 X를 얘네 똥 처리하고 있었구나. 수건을 젖히며 좋은 날씨라고 인사하는 것이 고작이었어. 저런. 피카드 울음소리가 원래 이렇게 찍찍거리는 소리였나? 그러니까 오늘의 메뉴는 주인님께서 자네 요리만은 먹을만하다며 칭찬받았다고. 기쁘네요. 헤헷. 평화롭구만. 이쪽 안에는 누가 있었냐? 없냐 아무도? 방금 나갔었나? 그래서 없는 거니? 오케이, 그러면은 울이랑 라바 어르신 얘네들랑 또 뭐가 할 얘기가 있나? 거울 깨끗하게 잘렸네. 나머지 부분은 어디에 있을까? 뭐 어디 있겠지.
그 제메시스의 신경은 모녀에서 모녀로, 어머니에서 자식으로 전해진 것으로 들은 적이 있다. 이건 저번 했던 말이네. 기회가 된다면 모녀에게 돌려주어라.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라고 일단은. 그거 말고는 별 얘기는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가게는 얘기라도 한번 해보자. 이야기를 한다. 하, 로제 누나의 횡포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때도 폭풍치는 바다를 보자고 배 갑판에 무리하게 나갔다가 밖에 나가서 악하는 사이에 둘 다 높은 파도에 휩쓸려서 다음은 여기 모두와 같이. 저런. 근데 뭐 아돌은 공감은 해줄 수 있긴 하겠네. 툭하면 바다에 빠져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니까. 나만의 가게를 갖는 것이 옛날부터의 꿈이었어. 만약 표류하기 전이었다면 실현될 거란 생각은 못했을 텐데. 누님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야 동생이 돕는 것은 당연하다고. 아우, 멋져 불어. 뭐 표류해서긴 해서 아니, 뭐라는 거야. 표류를 했지만서도 자기 가게를 차려서 좋다고. 이건 어디서 대체 납품을 받아오는 건지 모르겠네. 아무튼 별다른 얘기는 없고 표류하게 된 사연은 동생한테서 얼핏 들었게 됐고, 얘는 뭐 말할 게 있나? 잭슨 씨에게 다리 수리를 진행하라고 했지만 보지 못했던 마물들이 다리의 근처에 자리를 잡아버려서 작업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곤란하네요. 다리가 있는 쪽에 마물이 또 나오게 됐다고. 너는 구아테라와 연락이 닿아서 간신히 다리를 고칠 수 있겠어. 아, 연락이 또 됐어. 이걸로 걱정거리가 하나 줄겠군. 그래? 확실히 나는 레다족이 싫지만 서로 협력하지 않을 정도로 어리석지 않아. 이익이 된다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과도 거래한다. 그게 알타고 상인의 마음가짐이야. 알다가도 모르겠구만. 이기적인 건지 아닌 건지. 아무튼 레다족이랑 이야기를 해서 무너졌던 다리를 수리를 진행하게 됐다. 근데 마물들이 나와서 방해가 된다. 너 일로와봐. 어서오세요. 오늘은 가젤씨가 팔아주신 새 고기가 들어왔습니다. 괜찮다면 드셔보세요. 팔아봐 그럼 좀. 전 옛날에 로문 귀족의 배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 배가 구경할 셈으로 대소용돌이 가깝게 다가갔었습니다. 저런 조타미스로 키를 놓쳐서 그대로 대소용돌이에 말려 들어갔습니다. 하나같이 뭐 다 조류에 휩쓸리고 피난이 뭐야, 표류가 됐다. 딸꾹, 뭐냐, 날 쳐다보자. 타락한 날 보지 말아줘. 술에 절어있는 삶이고. 새로운 검사씨 상태는 어떤가? 난 가젤 아저씨와 사냥하거나 에메를 모으면서 생활하고 있어. 가젤 아저씨라면 로문인가 뭔가 하는 커다란 마을에서 왔다고 해. 아무래도 연인의 아버지에게 결혼을 인정받지 못하고 둘이서 도망쳤나봐. 흥, 사람은 겉보기로는 알 수 없는 법이야. 아까 밖에 있던 두 명의 연장이구만 이야기가.
호, 그 에멜라스 타블라스는 아무래도 상당히 오래된 물건 같네요. 이거야말로 영원한 어둠을 베어버릴 광명의 언어일지도 모릅니다. 뭐 갑자기 엄청 감명을 받은 것 마냥 으리으리한 대사를 뱉는데. 아, 아니요. 제가 말실수를 했습니다. 아들군, 고대 문자라면 저라도 약간의 지식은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서로의 뒷일을 위해서라도 제가 읽어드릴까요? 서로의 뒷일? 왜 서로가 되는 거지? 아무튼 타블라스를 이 친구가 읽어주게 돼서 이제 아까란다. 저번에 먹었던 푸른색 타블라스를 이 친구가 읽어줄 수 있게 되는데, 이거는 전에 말했듯이 색깔 종류별로 다 모으면 그때 한번 다시 확인해보는 걸로 한꺼번에. 딴 이야기는 없니? 당신은 쿠아타르에서 지하 유적을 통해 카난에 왔다는 거군요. 그곳에는 상당히 옛날에 그려진 벽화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거 저번 했던 얘기인가? 시인으로서 실로 흥미롭습니다. 그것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안 했던 얘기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는 이게 전부지. 그냥 비어있는 객실이었고. 자, 그러면은 이쪽은 대화가 얼핏 다 된 것 같지? 잘못 봤구나. 누가 서있는 애들만 그냥 나무통이었고, 마지막으로 ML 강화. 얘 이름 뭐였더라? 리브였나? 뭡나? ML로부터 만들어지는 에멜라스엔 여러가지 색이 있어. 청, 적, 황, 그리고 흑과 백. 어느 에멜라스라도 먼 옛날에 만들어졌다고 전해지고 있어. 그 중에서도 흑과 백의 에멜라스는 특별하다고. 나에게도 만드는 방법은 전해지지 않았어. 에멜라스가 색깔별로 어떤 종류의 색이 있는지 잠깐 알려주는 거였고. 나 지금 강화 안 되지? 아, 이건 되는구나. 북일한테 먹었었지 참. 그럼 이거를 좀 올려두자. Yes. 강화, 강화. 올려, 올려. 올릴 만큼 올려두는 걸로 놔두고, 어차피 나중에 또 먹긴 할 텐데, 검 종류는? 다 강화시켜둬야지. 상황 봐가면서 바꿔가면서 쓸 수 있으니까. 됐다. 됐고, 그러면은 진짜 다 한 거지? 여기 또 뭐 없지? 없을 거야. 내가 다 봤겠지. 자, 그러면은 밖으로 나가서 마물들이 어쩌고 저쩌고 했으니까 그것도 어떻게 돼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레다 마을로 넘어가는 걸로. 그럼 가기 전에 세이브 한번. 오케이, 세이브 됐고. 네가 마물 때문에 일로 쫓겨난 거니 지금? 야, 신이 바스람 주인님에게서 다리를 고치란 말은 들었지만 이 근처에 보다시피 마물이 나타나서 방해하고 있어. 쫓아버리려고 생각했지만 습격받아서 팔을 다쳐버렸어. 당분간 쉬지 않으면 안 돼. 다친 모습으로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팔팔하네.
해안길 쪽에 에모가 나왔다. 잡아달라 이런 거지. 이게 지금 LR키로 전환되는구나. 아니네? L키로만 되는 거야? 다른 키로는 먹지도 않네. 근데 얘네들은 아우 아파 아파 아파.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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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이걸로 해야지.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누가 저렇게 피통이 있는 거야? 응? 너니? 아, 저 꽃 모양 저건가? 어? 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널널널널 널널널널. 안 와? 오라고. 저 도는 거 멈추는 거는 기다릴 수가 없네. 아, 이렇게 밀어내고 떨어뜨리면 되나? 안 닿냐 이거? 찍히지 않아? 아. 에베베 에베베베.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 일단 둘 잡았고 게이지도 찼으니까 게이지 있는 동안에 애들 몰라서 한 번에 잡을 수 있으려나? 아, 얘 왜 이렇게 다리가 빨리 되는데? 아, 징그러. 뭐 해봐, 뭐 해봐. 이야, 아, 아프다. 아, 아프다. 아, 물약 좀 세팅해둘 걸 이럴 거면. 아, 아프다. 아, 어우, 야, 야, 무서워, 무서워, 하지마. 어우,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저 한 마리 남은 건 나중에 하고. 일단 너, 피통 많은 거, 너. 어우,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히. 그래도 착하게 자기 맞고 싶을 때는 반격을 안 하네. 고마워라. 잡았고. 너. 밑에 빠진 거냐, 어떻게 된 거냐? 어, 잠깐, 응? 할 거 다 하고, 응? 이러지 마. 안 닿냐, 이거? 안 닿아, 이게? 예, 예. 예, 예, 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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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딴 거, 어디 뭐 없나? 이게 맵 넘어가면은 다시 리젠 될 텐데.
아, 되게 부담스럽네 이 친구. 아, 됐다. 다 잡은 거지? 잡은 거 맞아? 그냥 아무 이벤트가 없었나? 다시 말 걸면 되나? 돌아가서? 가보자. 쪼돌려. 얘네가 이렇게 아팠나? 야, 다 잡았다. 다리 근처에 있던 마물을 해치웠다고? 놀라운데 가녀린 몸인데 꽤 하잖아. 역시 그 지하길을 기술로 지나온 게 맞네. 분명히 아돌리라고 말했었지. 로이드에게 마물을 처리했다는 것을 전해줬으면 좋겠어. 약간의 보답은 받을 수 있을 거야. 아, 보답을 줬었나 여기서? 일단 회복. 보답 뭐 주나? 돈? 아이템? 아이템이면 좋겠는데. 일단 가보자. 내놔. 구름다리 근처에 마물을 처리하고 오신 겁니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뭔가 답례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렇지. 제가 오래 사용하여 낡았지만 이것이라면 당신의 도움이 될 겁니다. 와, 도둑놈 장갑. 간신히 다리의 수리를 본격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시 사람을 모아야겠습니다. 이게 저번에 먹었던 갑옷 마냥 그거였나? 아이템인다. 저기 골드 입수량? 맞네. 일찍이 로이드가 사용하던 장갑 착용하면 골드 입수량이 늘어난다. 오늘따라 말아 엄청 꼬이는구만. 됐고, 그러면은 바스람은 별말 없었지? 없네. 됐어. 그러면은 이제 마을로 넘어가자. 레다 마을 넘어가기 전에 여기 다리 한번 보자. 뭐 하고 있니? 그냥 멍하니 서 있는 거야? 주인님의 명령이고 해도 설마 꼬리 달린 놈들과 협력할 줄은. 마음이 내키진 않지만 저쪽에 남아있는 케빈 씨를 돕는다고 생각할 수밖에. 그 약? 응. 물약 팔고 있던 아저씨를 돕는다고 생각한다고. 서로 안면은 있긴 한가 보네. 응. 아무튼 나는 돌아가자. 기껏 깃털 모은 거를 까먹고 열심히 걸어가려고 하고 있었네. 일단 여기까지 했으니까 세이브. 세이브해두고 일단 너 말 뭐 있냐? 여 아들 놀러온 거냐? 그래 이샤에게 얼굴 보여주라고. 이샤가 네가 오지 않았는가 매일 여기 와서 물었었어. 지금이라면 아마 달의 해변에 가 있을 거야. 그럼 해변 가기 전에 나 저기 다리 쪽 좀 구경하고 올게. 애들 정말 일하고 있나? 그것 좀 한번 봐야지. 다리 다리 다리. 이쪽은 누구누구. 응? 아, 여기는 아무도 안 와있어. 저쪽 혼자만 일하는 거야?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하하. 저 해변 먼저 들렀다 가자. 이샤가 여기 있냐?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 가운데 있냐? 가운데 쪽인가? 어딨니? 여기구나. 아, 아돌 오빠. 다행이야, 무사해줘서. 무서운 꿈을 꿨어. 오빠가 바위산 꼭대기에서 떨어져서 예지몽 기가 막히는구만. 개같이 생긴 박쥐 같은 괴물하고 싸우는 거야. 개같이 생긴 박쥐? 그럴싸하긴 하네. 날개 달려 있었으니까. 개 같기도 했고. 역시 정말이었어. 옛날부터 그랬었어. 지금부터 일어날 싫은 일들을 꿈으로 보거나 환상으로 보거나 오빠를 만났을 때도 샘에 나타났었던 마물이 보여서 그래서 무서워서 오빠를 피했던 거야. 언니에겐 얘기할 수 없었어. 그렇지 않아도 힘들 텐데 더 이상 걱정 끼치고 싶지 않으니까. 참 착해 애가. 오빤 대단하네. 아저씨나 크발씨보다 강한 듯이 보이진 않는데. 이 외견으로 사람을 보는 거네. 내가 어떤 싫은 꿈을 꿔도 그것을 싫지 않게 해줘. 정말로 무사해서 다행이야.
그건 뭐 다행이라 하니까 기분은 좋구만. 딴 건 먹고? 언니랑 만났어? 오빠가 만나러 가준다면 굉장히 기뻐해 줄 거야. 알았어, 그 만나러 가볼게. 자, 미샤는 뭐 예지몽에 관한 걸로 얘기해줬었고, 자기 언니 오르아가 굉장히 걱정돼가지고 폐를 끼치기 싫어하는 모습도 보여주는 심성 착한 아이였던 걸 다시 한번 알게 됐고, 그러면 이제 레다족 가서는 뭐야? 레다 마을로 가서 일단 얘네는 뭐 일 안 하나 근데? 저러고 그냥 고기 살랑살랑 대고 놀고 있네. 일단 케빈 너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크발군들이 다 구름다리에 수리를 시작한 모양이야. 얘기를 들어보니 아직까지 카난섬의 에레시아인이 범인으로 의심받는 것 같아. 난 리모주 사람들을 잘 아는데 오해일 거야. 뭐 오해기는 하지. 야, 너네 가서 일해라 야. 치, 다리를 수리를 설마 에레시아인과 협력하게 될 줄이야. 크발씨 부탁이라고 해도 불쾌했다. 까칠하구만. 건너편의 에레시아 사람들과 어떻게든 연락을 할 수가 있었어. 쿠아테라와 카난 협력하면 반드시 수리할 수 있을 테지. 그럼 가서 좀 현장에서 좀 일 좀 하지. 안 그러니 꼬마야? 엄만 다른 집에 도와주러 왔어. 또 수영이라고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 아직도 집에 못 들어가고 있는 거야. 여기 없는데 근데. 외누카 씨 실수해서 소금을 너무 많이 넣었어. 저런. 족자민도 그거 먹고 숨 막힐 뻔했대. 얼마나 넣은 거야? 그냥 한 줄이째로 틀어넣은 거 아니야 그 정도면? 근데 지금 보니까 시카리 여기 왜 이렇게 위험한데 이렇게 저렇게 있냐? 오우. 외누카 씨 도와주는 건 열심히 해줬는데 실패를 계속한 게 그녀 자신한테 괴로웠던 것 같아요. 조금 더 허리를 펴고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말이에요. 허리를 펴고 말하고 말하는 걸 보니까 너무 안 쉬고 열심히만 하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것 같네. 야, 어디 갔어요 근데? 아무래도 구름다리에 수리가 시작되고 있는 것 같구먼. 젊은이들의 에레시아인 거 잘못해서 다툼이 일어나지 않으면 좋겠다만. 특히 저 실버 같은 녀석이 다툼을 일으킬 것 같아서 걱정이구만. 그래 보이긴 해. 아내 외누카는 소라씨한테 폐라도 끼치고 있지 않을런지. 어떻게라도 자신을 가질 수 있다면 좋을 텐데. 그래서 어디 갔냐고. 이 마을 어디로 숨어버린 거야? 뭐야, 어디까지 간 거야? 빨간 오빠 우리 류구 못 봤어요? 저 밑에 있는 애 아니었냐? 네 이름이 류구 아닌데 얜 딴 앤데. 류구면은 그 통통한 애였나? 어디 있겠지 뭐. 아, 여기로 피난 와 있어 얘는.
이번엔 여기서 일손을 돕기로 했어요. <laughs> 이번에야말로 열심히 할 거예요. <laughs> 온 마을 집을 다 돌아다니면서 배우는 거야? 열심히네. 정말 저희는 바다 얘기를 끝나도록 술 마시거나 잡동사니 모의밖에 안 하나. 하지만 술을 안 마시면 바다 얘기를 제대로 안 된다고 해. 술 취하지만 않으면 성실한 사람인데 말이지. 마시고도 할 정도면 성실한 편 아닌가? 엄청나게. 그렇지. 에라시아인 중에도 어부가 있다고. 전까진 할아버지가 했지만 요즘은 아가씨가 바다에 나오던데. 반대편 해안에 가끔 보이지만 나무 상자를 타고 물고기를 잡아. 배 타고 잡아다닌다는 걸 얘기하는 거지. 이 사다리 뭐 이렇게 올라가냐 얘는. 아무튼 술에 관련해서 계속 얘기하는구만 저 집은. 여기는 뭐 얘기 해줄라나 여기. 레다 마을에서는 1년에 한 번 정령에게 감사하는 잔치를 해. 잔치가 가까워지면 마을 전체가 바빠지니까. 호호. 난 그런 분위기가 좋아. 마을 잔치가 있구만. 젊은 사람들을 이끄는 크발은 내 자랑스러운 손주지. 이 집 아들이었어요. 아들이란다. 이 집애였구나. 일쪽에서 오두 다음 가는 실력일 거야. 자네도 꽤 하지만 그 아이도 지지 않을 거네. 아유, 손주 자랑 대단하시고. 크발 오라버님은 오도 족장님한테서도 충분히 신뢰를 받고 있어요. 족장의 대리로서 여러 가지를 만든 경우도 많아요. 대단하구만. 그래서 그 쬐깐한 남자애는 어디로 도망간 거야? 이 주변은 안 보이는 것 같다, 마을 안에서. 그럼 여기 뭐 가려져 있는 걸 내가 못 봤나? 어디 있었나, 마을 밖에? 일단 한번 둘러보기는 해봐야지. 되도록이면은 전체들한테 말 걸고 싶으니까. 여기는 이제 빈방이지, 여기는. 그냥 간호해줬던 방이고, 자매들 방이었나? 아무튼 여기는 아저씨 방이고. 나왔다. 오, 아돌이구먼. 그럭저럭 무사히 참도를 지나갈 수 있었던 것 같구먼. 그래, 마을 분위기는 어땠는가? 아돌은 마을에서 일과 함께 울가 알게 된 일을 이야기했다. 저런, 자네가 구해준 건가? 정말로 미안하네. 미력한 자식이 신세를 지었구만. 정말 역량도 알지 못하고 위험한 장소에 발을 들여놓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런 행동을 보니 평소에도 라바에게도 폐를 끼치고 있는 것 같구만. 뭐 그건 됐고. 그런데 그 거울에 대해서는 뭔가 단서를 잡은 것이 있는가? 아돌은 거울 조각을 보여주고 이제까지를 설명했다. 오, 깨어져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잼의 신경. 자네한텐 처음부터 끝까지 신세를 지는구만. 그런데 그 작은 요정의 정체가 뭘까? 거울을 사용해 거대한 마물을 되살리다니 심상치 않은데.
도대체 이 땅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됐어. 아무튼 그걸 오로아에게 넘겨주게. 대단히 기뻐할 걸세. 그냥 됐어라고 넘어갈 만한 일인가? 괴물을 살린다니까 너희 집에 있던 거울로? 응? 그리고 거울이 쪼각이 나와가지고 다른 거울로 또 뭔 짓을 할지 모르는 건데. 참 태평한 아저씨야. 다음 마지막으로 오르아 나왔다. 아저씨 또 놀러와 주셨나요? 또? 또라고 해야 되나? 처음 들른 건데? 다행이다. 편히 있다 가세요. 그러고 보면 에레시아인의 마을은 어땠어요? 아돌은 마을에서 일과 함께 울가 알게 된 일을 이야기했다. 어머, 그런 일이 있었다니. 하지만 그 아이가 건강하게 살고 있는 걸 알았으니 안심이 되네요. 그러고 보니 그쪽 마을 사람들과 협력해서 구름다리를 고치게 되었어요. 이걸 기회로 양쪽의 응어리가 풀어지면 좋을 텐데. 이게 다야? 거울은 다시 얘기해야 되나? 아돌은 오로에게 거울 조각을 내주었다. 아, 표정이 왜 화가 난 거 같냐? 깨져버렸지만 틀림없는 어머니의 거울. 왈칵! 아, 죄송해요. 너무너무 기뻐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도 못해서. 고마워요. 정말로 고마워요. 아, 별 말씀을. 죄송해요. 꼴사나운 모습을 보여서. 이 거울은 무녀 대대로 전해져 내려온 것이고 아르마의 영혼이 담겨있다고 해요. 저에겐 선대 무녀인 돌아가신 어머니의 유품과도 마찬가지죠. 정말로 돌아와서 다행이야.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이걸로, 응? 답례로 이걸 받아주세요. 제일 좋은 거지 이거는. 이게 방어력 오르는 그거였나? 씨앗? 정말로 고마워요. 상냥한 아르마의 축복이 아저씨에게 내리기를. 아이, 감사합니다. 딴 건 뭐 없어요 또? 씨앗을 더 주든가. 기왕 와주셨잖아요. 부디 편히 있다 가세요. 이샤라면 바닷가에 놀러갔을 거예요. 벌써 만나셨어요? 응. 아돌은 바닷가에서 이샤와 만났을 때 일을 이야기했다. 그렇군요. 꿈을. 그 아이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건 오래전부터 눈치챘었어요. 하얀 피부의 소녀에게만 나타나는 아르마에게서 이어진 신비의 능력. 아마도 이샤는 저보다도 훨씬 그 능력이 강할 거예요. 그런데도 저한테 걱정을 끼치지 않으려고 혼자서 고민하다니. 모녀 이전에 언니로서도 실격이네요. 뭐 서로 신경 써서 얘기 안 해주고 그러고 있는 건데 뭐. 아유, 착해 애들이. 저기 아도씨, 앞으로도 이샤의 상담을 받아주시지 않으시겠어요? 아, 그건 좀. 당신이라면 그 아이도 감추지 않고 고민을 이야기할 거예요. 뭐 얘기하겠다만. 나한텐 패가 안 된다는 건가? 좀 그런데.
예, 다른 얘기는 더 없고. 그러면 여기 마을에 있던 통통한 친구는 한번 찾아보고 어디 있나 없나 없으려나 어쩌려나 어디 뭐 마을 주변에 있으려나 있기 하겠다마는 한번 찾아보고 없으면은 마무리하면 되겠지 뭐. 이제 별말 없나 아니지? 아, 만났네. 아들은 거울 조각을 오라에게 건네준 것을 얘기했다. 그렇구나. 다행이야. 언니 거울이 없어지고 나서 몹시 무리하고 있었어. 그런데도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언니는 모녀니까. 라다족의 모두를 이끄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언니에게 남은 그 거울만이 마음의 버팀목이었는데. 오빠 부탁해요. 다른 조각을 찾아내면 또 언니에게 보내줘. 서로 걱정해주느라 바쁘구만. 오케이, 그러면 얘기는 더 없어 보이고. 진짜 더 없나? 한 번만 더 말 걸어보자. 없네. 그러면은 뚱뚱한 꼬마애 어디 갔냐? 아, 여기 있었구나. 이 숲을 뒤에. 이거를 못 봤네? 머리까지 초록색이어서 잘 안 보였네. 누난 옛날부터 숨바꼭질할 때 버릇이 있어. 자기가 있는 장소에서 가까운 곳부터 하나하나 차례대로 조사해. 그러니까 가까워 오기 전에 나는 숨는 곳으로 옮겨. 잘 노는 거였구나. 어디 뭐 마을 밖에 나가서 내가 놓친 이벤트 같은 게 있나 했네. 아무튼 이걸로 해서 얘기도 다 들어본 것 같네. 시간도 적당한 것 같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엔 이어서 미토스 참도였나 그 밑으로 내려가서 빨간색 문이 있던 곳 넘어가서 이 브릴란테로 문 열고 진행해보는 걸로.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